2021년 2월 12일 큐티 말씀입니다. 나훔 2장 8절로 13절입니다. 니느웨는 예로부터 물이 모인 못 같더니 이제 모두 도망하니 서라 서라 하나 돌아보는 자가 없도다. 은을 노략하라, 금을 노략하라. 그 저축한 것이 무한하고 아름다운 기구가 풍부함이니라. 니느웨가 공허하였고 황폐하였도다. 주민이 낙담하여 그 무릎이 서로 부딪히며 모든 허리가 아프게 되며 모든 낯이 빛을 잃도다. 이제 사자의 굴이 어디냐? 젊은 사자가 먹을 곳이 어디냐? 전에는 숫사자, 암사자가 그 새끼 사자와 함께 거기서 다니되 그것들을 두렵게 할 자가 없었으며 숫사자가 그 새끼를 위하여 먹이를 충분히 찢고 그의 암사자들을 위하여 움켜 사냥한 것으로 그 굴을 채웠고 찢은 것으로 그 구멍을 채웠었도다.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네 대적이 되어 네 병거들을 불살라 연기가 되게 하고 네 젊은 사자들을 칼로 멸할 것이며 내가 또 네 노략한 것을 땅에서 끊으리니 네 파견자의 소리가 다시는 들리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니느웨는 예로부터 물이 모인 못 같더니 이제 모두 도망하니 서라 서라 하나 돌아보는 자가 없도다. 니느웨는 실제로 물의 도시입니다. 이 도시는 티그리스강 동편에 자리를 잡고 있죠. 그리고 도시 중간을 가로지르는 지천인 고스르강도 흐르고 있습니다. 물이 모인 못 같은 성이죠. 그러나 여기서 물이 모인 못은 하나의 비유입니다. 여기서 물은 사람을 말하죠. 못은 사람들이 많이 모인 도시를 말합니다. 니느웨가 번영할 때는 사람들이 많이 모여서 살았다는 겁니다. 거대한 도시였죠. 그러나 니느웨가 멸망할 때 그들은 뒤도 돌아보지 않고 도망할 것입니다. 그들은 니느웨를 떠나갈 것이며 니느웨는 사람이 아무도 살지 않는 황량한 곳이 될 것입니다. 은을 노략하라, 금을 노략하라. 그 저축한 것이 무한하고 아름다운 기구가 풍부함이니라. 니느웨가 가지고 있었던 모든 부는 약탈될 것입니다. 전 세계의 도시들을 무너뜨리고 약탈한 보물이 니느웨의 창고에 가득 찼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그들이 그것을 빼앗았듯이 바벨론에게 모두 빼앗길 것입니다. 실제로 바벨론의 연대기에 의하면 니느웨 성이 무너질 때 약탈한 보물이 어마어마했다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앗수르의 부함과 교만은 예수님이 말씀하신 한 어리석은 부자를 연상케 합니다.
그 부자는 심중에 생각합니다. 내가 곡식 쌓아둘 곳이 없으니 어찌할까? 내가 이렇게 하리라. 내 곡간을 헐고 더 크게 짓고 내 모든 곡식과 물건을 거기 쌓아두리라. 또 내가 내 영혼에게 이르되 영혼아, 여러 해 쓸 물건을 많이 쌓아두었으니 평안히 쉬고 먹고 마시고 즐거워하자 하리라. 그러나 그에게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시죠. 어리석은 자여, 오늘 밤에 네 영혼을 도로 찾으리니 그러면 네 준비한 것이 누구의 것이 되겠느냐 하셨으니. 이 말씀을 하시고 예수님은 이렇게 해설해 주십니다. 자기를 위하여 재물을 쌓아두고 하나님께 대하여 부요하지 못한 자가 이와 같으니라. 이 세상에 쌓아놓은 재물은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내가 죽으면 누군가가 그 재물의 또 다른 주인이 되겠죠. 그러나 그 재물로 하나님을 부요케 한다면 우리는 천국에 쌓여있는 놀라운 우리의 보화를 만나게 될 것입니다. 선지자는 이렇게 앗수르에게 말합니다. 이제 사자의 굴이 어디냐? 젊은 사자가 먹을 곳이 어디냐? 사자의 굴은 니느웨 성을 말하죠. 앗수르의 왕들은 스스로를 사자보다 더 뛰어난 사자로 여겼습니다. 니느웨의 유적지에 발견된 부조에는 유난히 사자의 조각들이 많습니다. 그 중에 가장 유명한 것은 앗수르의 마지막 시대 가장 번영한 왕이었던 아슈르 바니팔이 맨손으로 사자와 싸우는 장면을 묘사한 것입니다. 그렇게 사자보다 더 강한 사자와 같았던 왕들은 사라졌습니다. 이제 그의 아들들, 앗수르의 젊은이들은 먹을 것이 없으므로 굶어 죽을 위기에 처하겠죠. 수사자가 그 새끼를 위하여 또 암사자를 위하여 사냥해온 먹이들로 가득 채워졌던 굴은 이제 텅텅 비었습니다. 한때 숫사자가 암사자들과 새끼들과 함께 걸어다니기만 해도 두려움에 떨었던 그 위험은 이제 완전히 사라지고 없어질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된 것은 단지 힘의 문제였을까요? 아닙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분명한 심판이었습니다. 13절입니다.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네 대적이 되어 네 병거들을 불살라 연기가 되게 하고 네 젊은 사자들을 칼로 멸할 것이며 내가 또 네 노략한 것을 땅에서 끊으리니 네 파견자의 목소리가 다시는 들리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앗수르의 망함은 단지 힘에 밀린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앗수르의 범행을 보시고 유죄 판결을 내리신 것이고 그 포악함에 대한 자기들의 행동을 그대로 거두어들인 것입니다. 뿌린 대로 거둔 것이죠. 이것은 하나님의 분명한 정의가 실현된 것을 말합니다.
앗수르는 그 어떤 정복자들보다 잔인했습니다. 그들의 잔인성은 그들의 교만과 우월의식에서 나왔는데요. 그들 자신을 사자에 비유한 것도 그런 우월의식을 반영한 것이죠. 우월의식이 강하다 보니 피지배 민족에 대한 정책이 매우 잔인했습니다. 니느웨 성에서는 수천 개의 점토판이 발견되었는데요. 그들은 그들의 잔인성을 자랑스럽게 기록해 놓았습니다. 저항한 지역의 주민들의 씨를 말려 해골탑을 쌓고, 항복한 지역도 군주와 귀족들은 짐승처럼 코에 구멍을 뚫어 쇠사슬로 엮어 끌고 가 처형하는 등 전혀 자비를 베풀지 않았습니다. 피지배 민족들에 대한 착취도 악랄하기 그지없어서 식민지 곳곳에서 틈만 나면 반란이 일어났죠. 결국 그들이 지배하고 있던 바벨론에서 반란이 일어나 그 반란의 기세가 북으로 올라와 앗수르를 멸망시킨 것입니다. 그들의 착취와 그들로 인해 고통받은 수많은 민족들의 한 맺힌 절규가 왜 하늘에까지 들리지 않았겠습니까? 그들은 그들의 행동에 대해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야 했습니다. 그래서 1장에서 니느웨 심판의 의미를 분명히 하고 계신 것 아니겠습니까? 여호와는 권능이 크시며 벌받을 자를 결코 내버려 두지 아니하시느니라. 그들이 지배했던 나라들처럼 그들도 또 다른 심판의 도구에 의해 심판에 이르게 된 것입니다. 혹시 나는 스스로 인식하지 못하고 있는 가운데 교만함으로 다른 사람들의 연약함을 업신여기고 있지는 않은지 생각해 봅니다. 혹시 나는 다른 사람들의 아픔을 딛고 지금 이 자리에 서 있는 것은 아닌지 생각해 봅니다. 하나님이 나에 대하여 하늘의 복을 쌓고 계신지 아니면 나를 향한 진노를 쌓고 계신지 생각해 봅니다. 교만하지 않고 타인의 고통을 헤아릴 줄 아는 마음이 있기를 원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한때 용맹한 숫사자와 같았던 니느웨가 흔적도 없이 사라진 것을 봅니다. 주님, 강함을 자랑하지 않게 하옵소서. 또한 부함도 자랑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제게 있는 것을 하나님을 위해 드리게 하시고 멸망의 날 하나도 사용하지 못하고 빼앗기는 일이 없게 하옵소서. 빼앗고 뺏기고 또 빼앗으려고 애쓰는 이 세상의 풍조 속에서 정직하게 일하여 썩는 것도 없고 녹스는 것도 없는 그 하나님의 나라에 성실히 복을 쌓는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